여왕처럼 대접받고 싶다면 먼저 스스로를 여왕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남성이 당신을 어떻게 보는지는 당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보는지의 직접적인 반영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외모, 돈, 지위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뿜어내는 에너지, 세상에 투영하는 내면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떤 여성들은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강한 매력을 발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남성들이 그들에게 다가가고 관심을 얻기 위해 애쓰는 모습이 보이죠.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에너지입니다. 진실은 당신이 최고의 모습, 당신의 본질적인 에너지와 연결될 때 모든 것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성들은 그것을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그들은 특별한 여성 앞에 있을 때 그것을 알아차립니다. 원하는 것이 명확하고 스스로를 가치 있게 여기며 결코 자신의 가치를 낮추지 않는 여성, 그런 여성이야말로 남성들이 정복하고 싶어하고 존경하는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당신이 그렇게 되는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릴 겁니다. 어떻게 하면 에너지, 사고방식, 그리고 태도를 바꿔 남성들이 당신을 마땅히 존중해야 할 여왕으로 볼 수 있는지 말이죠. 당신이 발산하는 에너지가 바로 남성이 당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결정합니다. 여성의 본연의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면 남성의 관심을 끌기 위해 애쓰거나 주목받으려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자연스럽게 끌어당깁니다. 마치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강한 메시지를 보내는 것처럼 말이죠. 끌려가는 것과 끌어당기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남성을 쫓아다니는 여성은 부족함, 두려움, 불안 속에 있습니다. 그녀는 선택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에너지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반면 남성을 끌어당기는 여성은 전혀 다릅니다. 그녀는 스스로가 최고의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남성들은 자연스럽게 그녀를 얻고 싶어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감정이 특정한 주파수를 가지고 있으며 우리가 내면에서 느끼는 것이 외부 현실에 반영된다고 설명합니다. 즉, 당신이 불안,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품고 있다면 당신은 결국 그런 감정을 강화하는 관계를 끌어당기게 됩니다. 하지만 자기 사랑, 풍요로움, 자기 확신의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면 당신은 자연스럽게 강한 매력을 발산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러한 에너지를 높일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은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첫째, 당신이 스스로를 대하는 방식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최우선으로 두지 않고 자신의 한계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남성이 당신을 존중할 수 있을까요?
둘째, 당신이 스스로에게 하는 말입니다. 만약 당신의 머릿속이 자신의 외모, 가치, 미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것은 결국 당신의 행동으로 나타나고 사람들은 당신을 그렇게 대하게 됩니다. 당신이 바뀌면 세상도 바뀝니다. 이것을 아는 여성은 관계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가치가 남성의 관심에 의해 결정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때문에 남성들은 그녀를 더 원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녀를 얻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그녀에게 걸맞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내면에서 느끼는 것이 세상으로 투영됩니다. 에너지를 바꾸면 주변 세계, 그리고 남성들도 그에 맞게 반응하게 됩니다. 진정한 매력은 당신이 무엇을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전달하는 에너지에 있습니다. 어떤 여성은 모든 유혹의 법칙을 따르고 적절한 말을 사용하고 최상의 스타일을 갖추지만 그녀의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지 않으면 아무런 효과도 없습니다. 진정한 매력은 내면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남성들은 단순히 아름다움이나 세련된 말솜씨에 끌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의 내면을 느낍니다. 그리고 가장 저항할 수 없는 여성은 상대를 감동시키려 애쓰는 여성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 자체에 가치를 느끼는 여성입니다. 그 이유는 자신감, 신비로움, 그리고 가벼움의 에너지가 남성의 본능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매력의 비밀은 작은 디테일에 있습니다. 오래 머무는 눈길, 적절한 순간에 나타나는 미소, 대화 중에 가벼운 손짓. 매력은 말과 말 사이의 공간에서, 침묵 속에서, 그리고 조급함이 없는 자신감 속에서 피어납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더 이상 원하는 관심을 얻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입니다.